안녕하세요. 동동이 아빠입니다. 이제 오늘부터 거의 일주일간 프랑스 파리 중심으로 해서 여행을 다닐 거고요. 제가 온 공원을 한번 가보려고 지금 출발했습니다. 쇼몽 공원이라는 곳이고, 제가 한번 지도는 옆에다가 표시를 해봤어요. 일단 여기를 처음 가게 되게 된 거는 그 로마에서 파리로 오는 비행기에서 그 파리에 갈 만한 곳 쪽 그 지도에서 추천이 돼 있는데 쇼몽공원이 하나 있더라고요. 근데 제가 안 가본 곳이라서 한번 가보려고 하고요. 아무래도 이번에도 좀 자연적인 것을 많이 보고 싶어가지고 오게 됐어요. 3년 만에 온 것 같은데 파리에 대한 느낌은 일단 엄청 깨끗해진 것 같습니다. 일단 드골공항이 완전히 리뉴얼이 됐고요. 거의 인천공항급으로 깨끗해졌어요. 그리고 지하철역도 굉장히 깨끗해졌고, 북역이 옛날에 엄청 지저분했었거든요. 근데 예전하고 지금이랑 좀 비슷한 거는 흑인이 엄청 여전히 많고요. 이제 백인 인구 비중이 3분의 2, 나머지 흑인을 포함한 유색인종이 3분의 1, 이렇게까지 많이 바뀐 것 같습니다. 길거리 지나가다 보면 상당히 많고, 웬만한 어떤 숙소라든지 식당이라든지 이런 데들 보면 이제 가드를 흑인을 많이 쓰더라고요. 안전을 위해서 아예 흑인을 고용하는데 엄청 덩치 큰 흑인들이라 오히려 안심이 되기도 합니다. 일단 5월 초인데 여기 뭐 사람들 복장 보듯이 다들 반팔 입고 있고 날씨가 되게 따뜻하고요. 자, 이제 쇼몽공원 앞에 왔습니다. 여기도 그냥 빨간불인데 막 더 지나가네요. 자, 들어왔고 Parc des Buttes Chaumont 공원이고 현지인들이 많이 온다는 얘기가 있어요. 아무래도 거리상 중심부랑 좀 떨어져 있고 주택가 한가운데 있는 공원이라서 찐 로컬 사람들 어떻게 사는지 공원에서 볼 겸 왔고요. 여기는 이제 오늘 5월 초인데 해가 9시에 진대요. 지금 이제 한 30분 정도 있으면은 해가 질 것 같고 한번 살짝 구경해 보겠습니다. 어두워질 때까지. 강아지 기르는 사람이 많아요. 저처럼 줄은 따로 안 묶어 놓는 것 같습니다. 여기도 강아지가 자유롭게 돌아다니네요. 저희 집 강아지 동동이도 목줄 없이 이런 데 한번 데려와야 되는데, 그죠?
뭔가 여기서부터가 이 공원의 하이라이트인 것 같은데 딱 봐도 탁 트여 있고 약간 가장 높은 정상부인 것 같고 사람들이 이렇게 모여 앉아가지고 잔디밭에서 뭐 나눠 먹기도 하고 그러네요. 꽃도 참 잘 예쁘게 펴놓은 것 같고 여기가 사람이 많습니다. 공원에서. 와, 여기서 보니까 파리 시내가 그래도 어느 정도 좀 내려다 보이는 것 같아요. 분위기가 되게 좋네요. 와, 이렇게 석양 보면서 잔디밭에 앉아가지고 잔디밭에 앉아서 얘기 나누고 하면 참 재밌겠어요. 전 혼자 와가지고 이런 느낌을 못 가져가는데 그래도 왔으니까 좋네요. 일단 지금 석양이 딱 질 쯤이라 분위기도 좋은데요. 여기 공원 한가운데 이렇게 지붕도 있고요. 뭔지 모르겠지만 한번 근처는 가볼 거예요. 젊은 사람들 상당히 많고 가족들보다는 되게 친구나 연인끼리 많이 온 것 같아요. 저 다리를 한번 지나가 보겠습니다. 공원 한가운데 호수가 있긴 한데 여기 지나가는 다리가 지금은 막아놨어요. 그래서 한번 호수 밖으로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계곡 같은 것도 있고 되게 자연적인 공원이네요. 왜냐하면 파리에 있는 다른 공원들은 상당히 인공적이거든요. 뭐 예를 들면 루브르 박물관 옆에 튈르리 공원이나 아니면은 그 뤽상부르 공원이나 또한 몽소 공원 이런 데들 보면 되게 인공적이거든요. 여기는 진짜 자연적이네요. 이런 폭포도 있고 여기도 되게 언덕 위에서 언덕 비탈길에 사람들 앉아가지고 석양 바라보면서 놀고 있는 것 같아요. 언덕 위에서 석양 보고 석양 지면 그때 공원 떠날까 생각이 드네요. 일단 이 자리가 석양 잘 보이고 그 다음에 그 언덕도 되게 넓게 분포돼 있어서 사람들이 가장 많이 모여 있는 것 같아요. 혼자 온 사람은 저밖에 없네요. 나머지는 다 끼리끼리 온 것 같고 거의 대부분 다 백인들, 진짜 프랑스 사람들이에요. 생긴 것도 흑인들이나 유색인종은 찾아보기 힘들고요.
자, 이제 사람들 많은 데서 좀 이제 언덕 밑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내려가 보니까 호수가 있어요. 새들도 있고 이렇게 잔디밭이 아래쪽까지 쭉 이어지고 있고 편안하게 쉬고 있네요, 사람들이. 너무 좋은데요. 우리나라에도 이런 곳이 어디일까요? 낙산공원 같은 데인가? 거기는 근데 이렇게 잔디밭이 없어서 사람들이 돗자리 펴놓고 석양 바라보면서 눕는 곳은 아닌 것 같아요. 와, 저거 뭐지? 까마귀인가? 처음에는 이게 무슨 독수리인 줄 알았어요. 여긴 약간 인공적인 개울가네요. 아, 날씨 좋다. 지금 8시 반인데 아직 밝아요. 파리 5월 초에는 9월 9시까지 그 해가 있는 것 같습니다. 9시에 일몰이라고 떠 있고요. 자, 이제 언덕 밑으로 내려왔더니 이렇게 호수가 있고요. 호수랑 공원이랑 같이 있는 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 약간 인공적인 바위인지 아니면 진짜 원래 있었던 산인지 모르겠지만 저 꼭대기에 얘네식 정자 같은 게 있어요. 얘는 1664 맥주 마시네요. 까마귀가 진짜 많아요. 저 새는 청둥오리 같고, 저렇게 언덕 위에 무슨 건물이 하나 있는데 입장은 안 됩니다. 막아놔가지고. 여기 한국 사람들은 잘 모르죠. 대부분 다 그 랜드마크 건물들 위주로 가니까 그 아마 루브르 박물관, 개선문, 에펠탑 이런 데만 주로 가실 텐데 저는 이제 그런 데 안 가려고 이미 많이 가봐가지고. 이 새는 이게 뭐지? 약간 민들레 씨앗 같은데 이런 걸 열심히 먹네요. 먹인가 봐요, 이것도 나름. 이번 프랑스 여행은 이틀간 파리에서 주로 숙박하긴 하지만 대부분 이때까지 안 가본 곳들만 가보려고 합니다. 굉장히 유니크한 곳을 많이 가보려고 하고, 예를 들면 뭐 루아르 고성이라든지 몽생미셀이라든지 이런 것도 가보긴 할 거고요. 제가 아직 못 가봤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좀 덜 알려져 있는 도심 속 공원들도 가보려고 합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지하철역 근처기도 하니까 나중에 한번 찾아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언덕 밑으로 내려왔는데 이쪽도 사람들이 많아요. 여기는 야트막한 잔디밭이고 시가지랑 붙어있는 그런 쪽이고요. 여기가 좀 더 접근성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인공바위인 것 같은데 저 안으로도 들어갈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구석구석에 다리가 있거든요. 저기 보시면 다리가 있죠. 다리. 다시 한번 와봐야겠습니다. 확실히 프랑스 사람들이 공원을 참 잘 만드는 것 같은 게 확실히 상징물 같은 것도 있고 여기를 상징할 만한 주변 주택가랑 조화도 되게 잘 이루어져 있고 깨끗하게 관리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에도 이렇게 구석구석 공원이 좀 많았으면 좋겠어요. 다 아파트 단지 안에 그 프라이빗하게만 유지되지 말고 좀 시나 구나 이런 데서 좀 신경 썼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공원을 대충 다 봤는데 이렇게 다리가 있어요. 아직 지금 시간이 늦어서 그런지 사람들은 못 지나가게 막아놓은 것 같고요. 하지만 만약에 이걸 열어놓으면 저 안쪽에 산속에 있는 건물 안으로 들어갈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